알오케이 군사전문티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인 KF-21 보라매 전투기가 시제기들의 시험비행에 성공함과 동시에 공대공 미사일 발사에 성공하였고 마침내 양산을 목표로 전투용 적합 판정을 준비하면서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자국산 전투기 개발 국가로 대한민국이 등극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연구진들과 개발진들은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중국 공군이 운용하는 제이이십 전투기를 완전히 제압하기 위해 진정한 스텔스 기술을 개발을 목표로 마침내 세미 플라즈마 스텔스 기술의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미국의 레이시온에서 열린 국제산업 칼럼에서 올라온 보고서에서도 미국의 잠재적 적국인 중국을 적시적지에 제압하기 위해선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 전투기의 최종 진화형인 블록 투와 함께 세미 플라즈마 스텔스 기술의 도입이 필요하다고 하였으며, 최근 삼십조 원 가까이 전투기 사업에 투자하는 중국의 공군 전력이 심상치 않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에 신빙성을 더해주듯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의 연구원들의 보고서 내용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세미 스텔스 형태 블록 일 형태를 갖춘 전투기와 동시에 블록 이 완전한 스텔스 형태의 전투기를 한국 공군이 오백 기를 보유할 것을 목표로 했으며 KF-21 스텔스기 성능 개량에 대해 좀 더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주특기인 초정밀 공학과 전 세계 반도체 일 위인 대한민국의 저력을 이용해 다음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보유하기 위한 기술 개발을 공식적으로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KF-21 보라매 전투기 연구진들과 개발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한국형 차세대 플라즈마 스텔스 기술을 보유에 관한 것이었는데요. 대한민국은 이미 플라즈마 스텔스에 관한 초기 연구 개발을 통해 기초적인 체계를 구축해 놓는데 성공해냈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에 따르면 한국은 이천 년대 초반부터 현재까지 고성능 레이더파의 전도성 표면을 플라즈마 스텔스가 완벽히 흡수한다는 방식에 관한 기술 연구 보고서를 공식 발간한 적이 있으며, 플라즈마에 이온화된 대기 성분은 레이더의 마이크로파를 백 퍼센트에 흡수한 뒤 무의미한 에너지와 파장으로 바꾸어 버리기 때문에 아무리 강력한 고성능 레이더가 KF-21 전투기를 관측해봤자 탐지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새로운 결론을 밝혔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이나 프랑스와는 다르게 플라즈마 스텔스를 인공적으로 형성시키기 위하여 전투기 동체 단면에 타이타늄 합금과 전자기 방사선 이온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것은 기체의 동체 부분에 플라즈마 발생기가 생기는 것과 마찬가지이며 양날개 끝부분엔 자기장을 발생시킬 수 있는 장치를 부착하는 게 핵심 관건인데요. 전투기의 동체에서 발생한 전리기체는 기체의 표면을 따라 꼬리 쪽으로 흐름에 따라 양날개 끝에서 발생한 자기장으로서 플라즈마를 기체 외부에 고정시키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최종적인 목표로 대한민국이 개발할 새로운 무인 공격기 케이유에스 엑스가오리의 플라즈마 기술을 사용하기 위하여 먼저 KF-21 전투기의 동체를 이용해 플라즈마 스텔스 장막을 시범적으로 적용해볼 예정입니다. 적군의 전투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레이더 탐지를 최대한 흡수해서 KF-21 전투기가 적군의 전투기에 식별조차 되지 않을 정도로 강력한 스텔스성을 보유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세계 강대국들은 전투기 요격에 필요한 지대공 레이더의 지속적인 기술 발전을 통해 더욱 강력한 탐지 능력을 갖추기 시작했고, 마침내 여러 차례 레이더 실험으로 기존에 존재했던 오 세대급 스텔스 전투기들을 희미하게 포착하는 데 성공해내자 미국과 러시아는 물론이고 유럽연합 역시 비상이 걸렸으며 차세대 스텔스 기술 개발을 강구해내기 시작했습니다. 즉 냉혹한 군사무기 분야에서 급격한 기술 발전 변화를 따라가지 않는다면 순식간에 도태되는 것이 분명했고, 고성능 지대공 레이더에 관한 문제는 KF-21 전투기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인 현재 전투기의 전투 방식은 얼마나 빨리 레이더로 적 전투기를 탐지하는가에 승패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얇은 형태의 플라즈마 장막이 KF-21 전투기에서 계속 유지되며 적군의 레이더 탐지는 불가능해지며, 중국에서 만든 자체 레이더는 우리가 만든 aesa 레이더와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성능이 떨어져 완벽한 스텔스가 될 겁니다. 머지않은 미래에 기존의 구형 스텔스 기술을 대체할 만한 차세대 스텔스 기술을 대한민국이 개발하지 못한다면 스텔스라는 이름뿐인 전투기는 고성능 지대공 레이더에 탐지돼 순식간에 격추되고 많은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현재 전세계 국방부 사이에서 가장 화제로 떠오르고 있는 것은 단연 고도로 발전된 aesa 레이더의 탐지 성능입니다. 대한민국 최첨단 반도체 기술력을 통해 차세대 질화갈륨 소자의 독립이 이뤄지면서 KF-21 전투기에 들어갈 국산 레이더 소자는 한층 더 강해졌습니다. 차세대 질화갈륨 소자는 미국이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에 적용하려는 다음 단계의 aesa 레이더 소자이며 소수의 국가만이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세계적인 수준의 S대역 삼백 와트급 질화갈륨 전력 소자 기술은 미국에서 보유하고 있는 질화갈륨 엠엠아이씨에도 적용이 가능하여 대한민국 국방 분야에서 미국산 전투기나 통신체계에서도 상호 운용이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과거 대한민국에서 레이더 소자를 개발하는데 미국의 레이더 방산기업인 레이시온에게 기술의 조언을 구했지만 단 일 퍼센트의 도움도 받지 못하였으며 차세대 질화 갈륨 소재 개발을 위한 국내 방산 연구 개발에는 오로지 독자적으로 이뤄냈습니다.
또한 플라즈마 스텔스 기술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끝없이 연구 개발되고 있는 육 세대 항공장비의 핵심 체계로서 기술력 향상에 따라 완전한 형태로 구현되는 순간 스텔스 전투기에 관한 유지 비용과 가격이 대폭 하락할 것입니다. 즉 전 세계에서 한국이 가장 먼저 완전한 형태의 플라즈마 스텔스막을 구현한다면 과거부터 존재했던 미국산 무기와 러시아산 무기라는 구체제를 변화시키는 것이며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을 형성해 kf-21 전투기의 초대박 해외 수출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것이죠. 처음 스텔스 형태인 블록투 발표 당시만 하더라도 몇몇 부정적인 언론들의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현재는 전투기 연구 개발자들은 개발이 좌초될 정도로 치명적인 결함 없이 사 호기의 첫 비행에 이어서 공대공 미사일 발사까지 완료하였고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위해 야간 비행과 시제기 네 대를 동시에 운용하며 이천이십육 년 스텔스 형태의 kf-21 블록투 양산 전까지 여러가지 스텔스 시험과 전자장비 테스트들이 반복적으로 진행될 것이라 밝혔는데요. 또한 kf-21 전투기 시제기들의 반복적인 시험 비행은 물론 시제 오 호기까지 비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대한민국 ROK 군사전문 티비 시청 감사합니다.